우배가 또 늦어서 바지렁이 헬미꼴 애딴 모랭이를 막 도는데 아랫동네 맨아들 수이 지를 가로막고 치근덕거리잖소. 가재나 눈이 크다마해서 겁다리가 많은 내가 막 미소 울고 있자니 아무캐도 봉변당하지 싶은데 마침 망고에 말이 없는 그 허우대 건장한 호랑바업집 대복이가 지나가다가 점잖게 나물고잖소. 얼치 태권도가 사단이고 뭔 침투부대 출신이라는 소문이 돌았지만 그런다고 뭐 가들이 들을 리 만무하잖소. 동네에서도 질대머리 들어와서 회간한 갈구지도 않는 종재들인데 웬그 하모 다다 붙었잖소. 대복이가 웃터 곱뱅이 풀린 하등부리 매치 치고 받고 업어 테러 치는 게 번개잖소. 그저 히뚱히뚱 나가 자빠지고 꼬실어지고 달부 뭔 일이 벌어질 것 같잖소. 마커 조 터져서 주댕이가 당나발, 눈탱이가 밤탱이, 매주덩거리만 콧잠배기가 터져 피원복에 투르발이 칠갑인기, 화살 맞은 놀갱이 멘치 무릎팩이 착 꿇고 비는 거 보니 속이 싸늘해지도록 깨부행이란소. 그러다 보니 어두어두한 기 앞이 잘 안 보이니 나를 덜렁 들어 그 넙죽한 등대기다 갖다 붙여 온다멘치 업고 가잖소. 나는 히벤 당선한 게부터 매무지 쉬운 게 은근히 좋아 죽겠잖소. 그걸로 인연을 맺어 도둑 유래를 좀 하다고 하등부리 같은 신랑을 삼고 나는 언제나 신랑 허리춤에 채킨 쌈지가 됐잖소.